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곱 개 구절로 구성된 아주 짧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량은 짧지만 초대교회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또 그 복음이 어떠한 저항에 부딪혔는지, 그리고 그 복음 가운데 어떠한 능력이 나타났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어봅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음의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거룩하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일 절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아멘. 아멘. 여기 보면 바울과 바나바는요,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복음 전할 기회를 찾는 가운데 복음을 제일 먼저 전했던 것을 보게 되지요. 핍박으로 인하여 비시디 안디옥을 급히 떠나야 했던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이고니온에 들어와 이날도 회당에 들어가 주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성경을 토론하고 또 성경을 배우던 장소로서 본래 바리새인이었고 또 율법에 정통했던 사도 바울에게는 이 회당은 아주 친숙한 장소였지요. 때문에 바울은 이날도 자신에게 아주 친숙한 이 회당에 들어가 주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복음 전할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늘 열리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닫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잘 공부하고 잘 알고 있고 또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고 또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복음 전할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은 복음 전할 기회가 좀처럼 생기지 않아서 복음을 전하지 못합니다, 전도하지 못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엄격하게 말하면요, 우리가 전도할 기회가 없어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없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 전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전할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는 가운데 놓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요, 가정에서든지 직장 일터에서든지 주변 이웃에게든지 삶의 어디서든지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언제든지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기회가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작년인가요? 우리 성경 통독 우리가 이제 연초에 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외부 식당 업체가 들어와 우리 식상을 제공해 주셨는데, 이때 외부 업체 직원에게 우리 김영희 권사님이 붙들고 복음 전하는 것을 제가 옆에서 봤어요. 교회 나오시라고, 우리 교회 너무 좋다고, 꼭 교회 나오시라고. 우리 권사님은 늘 누구를 보든 어느 상황에서든 이렇게 같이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것을 보게 되듯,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삶의 상황 가운데 이와 같이 늘 전도할 기회, 복음 전할 기회를 만나게 된다는 사실이죠. 중요한 것은 내가 복음 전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이 시간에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바울과 바나바처럼 삶의 어떠한 삶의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늘 전도할 기회, 복음을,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는 가운데 생명을 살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귀하게 담대하게 전하며 나아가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면 누구나 복음을 전하고 싶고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아마 누구에게나 다 있을 거예요. 이거는 예외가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 전하기를 주저하고 쉽게 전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도할 때에 만나게 되는 저항과 핍박과 환난과 거부, 거절감 때문에 우리가 쉽게 전도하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저항과 핍박은 오늘 바울과 바나바에게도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에게는 늘 두 가지 반응이 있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할 때 순전한 마음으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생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교만함으로 시기함으로 복음을 강하게 거부하고 거절하는 가운데 심지어 복음 전하는 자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핍박하고 대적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 복음을 전해 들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어떤 사람들은 순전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였던 반면 어떤 사람들은, 특히 유대인들은요, 교만한 마음으로 끝까지 복음을 거부하는 가운데 나는 안 믿겠어, 나는 못 믿겠어 라는 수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부추기면서까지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 복음 전도자를 향하여, 복음을 향하여 악한 마음을 품도록 선동하며 대적하는 자도, 훼방하는 자도 있었음을, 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나는 우리 삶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는 늘 녹록한 것이 아니라 녹록치 않고 힘들고 어려운 때도 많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오히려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저 편안하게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거부와 훼방과 대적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때도 많이 있더라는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대적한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일이 아니라, 우리의 복음 전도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가운데 우리는 그저 끝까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끝까지 복음 전파하는 사명만 잘 감당하며 나아가면 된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지만 그 복음의 씨앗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만 잘 감당하며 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지요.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하다가 사람들이 거부하고 거절한다고 해서 위축되거나 낙심할 것이 아니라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만 잘 감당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담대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바울과 바나바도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했나 봤더니 삼 절 상반절에 보니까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도 담대히 말해야 했다는 거예요. 왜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함으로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까? 그만큼 복음 전하는 일에 언제나 저항과 거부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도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였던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복음 전할 때에 이 담대함은 어디서 비롯됩니까? 어디서 오는 겁니까? 삼 절에 보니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복음을 전할 때 나오는 이 담대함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주를 힘입을 때 하나님이 복음 전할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담대함은요, 내 성격이나 성향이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주를 힘입을 때, 주님을 의지할 때 이 담대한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사람은 성격이 활발해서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과도 얘기 잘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성적이라 다른 사람들과 말을 쉽게 하지 못할 수도 있겠으나 복음 전할 때 이 담대함은 사람의 성격이나 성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주를 힘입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주시는 힘이 바로 이 담대함인데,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러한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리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주를 의지하며 나갈 때에 언제 어디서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힘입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 담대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복음에 대하여 그 복음이 참되다 확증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의 손을 통해서 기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하게 하심으로 그들이 전한 복음이 참되다라는 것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당시 사도 바울 가운데 나타냈던 표적과 기사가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전한 복음이 참되다라는 것을 지금도 우리에게 얼마든지 확증해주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이 사람만큼은 전혀 교회 다니지 않을 사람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그가 복음을 듣고 반응하여 주님 전에 나와 그가 믿음 생활 감당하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복음을 들을 때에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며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는 것을 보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들을 때에 오랫동안 묶여왔던 그 죄의 허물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도 우리가 목격하게 되고요. 또 어떤 가정은 전한 그 복음을 통해서 그 가정의 모든 어둠의 권은 떠나가는 가운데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이 오늘날 우리도 목격하게 된다는 거예요. 복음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나타나지 못할 일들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되는 것은 그 복음이 참되다는 것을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현장 가운데 나타내 보이신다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은 차치하고서라도 오늘 내가 주님을 믿고 영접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게 노라 주님 전에 나와 있는 것, 이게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큰 기적이고 표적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담대함도 주시고 그 복음이 참되다, 여러 가지 일로 여러 가지 기적과 표적으로 그 복음이 참되다라는 것을 확증시켜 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할 때 늘 대적하는 세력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사 절 오 절 시작. 그 시내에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려치려고 달려드니. 아멘. 여러분, 복음 때문에 큰 환난과 핍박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유대인들과 관리들이 합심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지금 돌로 치려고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실제적인 죽음의 위협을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 때문에 지금 겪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 전할 때에 복음 때문에 때로는 핍박의 자리, 환난의 자리, 위협을 당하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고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그저 편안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때로는 불편하고 때로는 위험하고 때로는 엄청난 손해를 감수해야 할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을 살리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십자가의 길은 그저 편안하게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이와 같이 힘들고 어렵고 위험을 감수해야만 갈 수 있는 길이 바로 그 십자가 길이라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길은 우리가 우리가 출산할 때도 그냥 아이를 낳는 것이 아니라 모진 진통 끝에 한 생명을 우리가 잉태하게 되는 것처럼, 출산하게 되는 것처럼 생명으로 인도함 받는 십자가 길도 그냥 편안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엄청난 위험과 불편과 힘든 박해가 따르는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을 따를 때 편안하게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 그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가 험난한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따라갈 때 우리는 반드시 영생과 생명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인도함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핍박이 있었으나 바울과 바나바는요, 끝까지 복음을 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육 절 칠 절 시작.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환난과 핍박으로 인하여 바울과 바나바는요, 이고니온을 급히 떠나서 루스드라와 더베 지방으로 피신해야 했습니다. 성경은 여기서 도망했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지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가 도망했다 할지라도 피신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코 사명의 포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피신한 곳에서, 도망한 그곳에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보게 되지요. 그들은 때로 이와 같이 피신하고 도망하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끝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멈추지 않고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참된 복음 전도자의 영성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장소가 바뀌어도 상황이 바뀌어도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복음 전파의 사명은 계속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대나무는요, 처음 사 년 동안은요, 거의 자라지 않는다는 거예요. 땅 속에서 묻혀 거의 하루에 일 센티미터도 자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 년째가 되면요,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 이상씩 자라가는 가운데 단 몇 달 만에 이십 미터 이상의 큰 나무로 자라나게 된다는 거예요. 처음 사 년 동안은 땅속에 묻혀서 자라는지도 모르는 듯 있다가 오 년째 되었을 때, 때가 되었을 때 정말 놀랍도록 힘차게 자라는 역사가 대나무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 전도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씨앗이 당장은 그 열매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그 말씀은 사람들의 심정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있다가 때가 되었을 때 놀랍게 그 열매가 나타나는 때가 반드시 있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사람들의 심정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심는 일을 우리가 오늘도 담대하게 감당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씨, 복음의 씨앗을 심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그 복음의 씨앗이 놀랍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우리 가운데 귀한 결단이 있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 전할 기회를 찾는 가운데 끝까지 담대하게 바울과 바나바처럼 복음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집에서든지 일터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우리 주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이 주신 전도의 기회를 우리가 다 부착하는 가운데 그 기회를 붙잡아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은혜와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거부하고 거절하고 때로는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가운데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죽어가는 뭇 영혼들이 생명을 살리는 영원한 생명길로 인도함 받는 그 축복의 다리를 놓는 귀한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귀하게 감당하는 가운데 귀한 생명의 열매로 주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